혼자서 공부할 때 책을 보고 문제를 풀고 생각을 해보고 이제 이런 어떤 소위 말하는 전통적인 아날로그 방식의 학습을 선호하는 학생한테는 저는 이제 워크북을 추천하고 싶어요. Coursebook과 이제 워크북의 차이를 이제 실제 저 예를 들어드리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Touchstone은 캠브리지 출판사의 대표적인 이제 회화 교재예요. Coursebook과 이제 워크북의 차이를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이제 유닛 사의 본 교재와 거기에 해당하는 이제 워크북 페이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본교재 보시면 대화문이 있고요. 이걸 이제 오디오로 들어보고 이제 여러분이 음 이제 뭐 사이트에 들어갔을 때 이제 엠피쓰리 파일 같은 걸로 제공되겠죠. 이제 오디오로 들어보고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묻는 간단한 질문이 이제 제시되어 있어요. 제대로 이제 이해했는지를 묻는 이제 질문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실제 이제 이런 대화를 할 때에 우리가 알아야 될 해당 문장에 대해서 알아야 될 문법 내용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죠. 그리고 이걸 이제 또 확인하는 문제가 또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핵심 문법상의 예문을 이제 또 말로 해볼 수 있는 액티비티가 또 이어지고요. 다음 페이지 보면 또 이 유닛의 주제와 관련된 이제 표현들이 제시되어 있는 이제 vocabulary section이 있고, 또 이 표현들을 사용한 다시 또 대화문, 그다음에 또 관련 문법 액티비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지금 페이지를 눈으로 쭉 훑어보면 시간이 별로 많이 소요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이 내용을 교실에서 수업한다라고 그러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교실에서 해당 내용에 대해서 선생님이 소개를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설명을 해 주시고 또 중간중간에 선생님이 따라도 하게 하고 뭐 이래저래 여러 가지 연습을 시키겠죠, 선생님이. 그러다 보면은 어, 이 한 유닛의 내용을 하루에 끝낼 수 없을 정도로 시간이 금방 지나가요. 한 1시간 수업 안에 살펴본 이 페이지의 내용들을 교실에서 선생님이 정말 학생들과 풍성하게 진행을 한다 그러면 정말 한 시간이 모자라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회화학원 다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많은 회화 수업에서 이런 이제 coursebook의 액티비티들을 다 안 해요. 교재에 있는 내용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는 경우 못 겪어보셨을 거예요. 대개 선생님들이 일부 부분만 선정해서 나갈 겁니다. 특히 이제 말하기 회화 수업 중심으로 진행되는 이제 회화 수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법, 여기 교재에 나와 있는 뭐 문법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 그냥 학생들의 몫으로 남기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제 많은 이제 회화 수업에서는 이런 이제 coursebook의 액티비티들을 다 커버할 수가 없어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정말 일부만을 다루게 됩니다. 특히 이제 아주 초급반이 아니고 또 외국인 선생님이 진행하거나 또 굉장히 말하기에 집중된 반일수록 어, 우리 앞서 본 본교재에 우리 지금 보고 있는 이 본교재의 그 문법 문제 같은 것들은 네, 문법 섹션 같은 경우는 다 그냥 건너뛰고 학생들의 몫으로 남겨놓는 경우가 아주 흔하죠.
그런데 이제 이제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이제 교실에서 어쨌든 이렇게 연습을 한다 해도 이게 좀 부족합니다. 우리가 이제 교실 밖에서 자연스럽게 영어를 쓰고 있는 환경이 아니다 보니까 분명히 조금 더 집에서 좀 우리가 좀 복습도 좀 하고 이럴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 배운 문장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또 이제 연습을 할 필요가 있는데, 집에서 이제 수업 시간에 사용했던 이 coursebook을 다시 한번 쭉 훑어보는 거, 이것만으로 뭐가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예, 눈으로 볼 땐 정말 쑥 금방 시간이 지나갑니다. 한 시간 동안 내내 다 해도 못했던 액티비티들인데, 그 대화문이고 뭐 어휘들이고 정보들인데, 내가 집에서 눈으로 쭉 훑어보면 정말 반의 반도 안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시간은 쭉 훑어보는 건 얼마 안 걸렸지만 그렇다고 이게 내 거가 됐느냐 하면 또 그건 아니거든요. 뭔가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냥 소리내서 읽는 것만으로, 아니면 뭐 엠피쓰리 한 번 더 들어보는 것만으로 좀 단조롭기도 하고, 매번 그렇게만 하는 게 좀 단조롭고 지겹기도 하고, 이게 정말 공부가 되는 건가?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없잖아 있을 거예요. 뭔가 좀 더 반복을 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뭘 더 해야 하나 하는 게 좀 애매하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쓸 수 있는 게 바로 워크북이란 얘기예요. 이 워크북은 여럿이 하는 액티비티가 아니라 혼자서 풀어보는 문제로 가득합니다. 분명히 같은 내용인데 같은 주제의 어떤 대화를 하기 위해서 나오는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데, 본교재는 교실에서의 활동을 유도하는 쪽으로 넘어간다면 워크북은 같은 내용인데 이걸 혼자서 풀어보는 문제 형식으로 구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Touchstone 같은 경우에 네, 같은 유닛, 아까 그 유닛 사였죠. 거기에 해당하는 그 워크북 좀 보시면은요, 교재하고 흐름이 똑같아요. 그런데 어, 교재에서는 이런 어휘가 있다라고 제시가 돼 있는 걸 여러분이 직접 한번 써보게 하고, 또 대화문 같은 경우에는 예, 주요한 말들을 여러분이 직접 말할 수 있게 빈칸을 채우는 형식으로 문제로 바뀌어져 있고, 즉 간단한 문장을 여러분이 이제 영작하는 형태로 이제 coursebook의 내용이 정말 이제 응용, 변형되어 있다고 할 수 있어요. 또 삽화도 조금 달라지고 또 문장의 문맥도 살짝살짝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재, 그 본교재에 coursebook에 나와 있는 대화문이 그대로 옮겨져 있다기보다는 약간 내용을 바꿔놓은 거죠. 뭐 살짝 바꿔놨던가 분위기를 바꾼다든가 이런 식으로, 또는 어, 좀 더 살이 붙어있는 형태의 지문으로 나오기도 해요. 예, 삽화를 달리하고 문장의 문맥을 살짝 바꾸거나 좀 더 살이 붙은 형태의 그런 지문이 제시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쭉 풀어가는 것만으로도 본교재에서, 우리가 본교재 coursebook에서 학습했던 내용들을 복습하고 되새길 수 있게 해준 겁니다. 내가 뭘 해야 되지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그냥 워크북 자체가 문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하라는 대로 쭉 하다 보면 어휘를 맞추기도 하고 문장을 영작하기도 하고 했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눈으로 보면서 읽으면서 다시 되새기게 해도 되고, 여러 가지 그런 어떤 복습 활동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게 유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적극적인 분들이면 손으로 쭉 푸는 거에서 또 그치지 않고 교실에서 연습했듯이 이제 워크북에 나와 있는 이런 문장이나 대화문을 또 입으로 읽고 말해보면서 소리 부분을 보강하고 강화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 책만 가지고 학생들이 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은 게 워크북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내용이라도 이제 혼자 공부할 때 이 본교재, 예, coursebook은 보는 데에 집중한 정말 receptive skill만 사용하는 굉장히 수동적인 형태가 되기 쉬운데, 이 워크북은 어쨌든 내가 끊임없이 풀고 완성해야 되는, 이제 쓰는 productive skill, 뭐 생산하는 그런 이제 스킬들을 사용하는 보다 능동적인 형태의 학습을 구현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때문에 이제 혼자서 공부할 시간하고 이제 의지가 있는 학생이면 저는 이제 워크북을 권하고 싶어요. 학원 다니기도 이제 빠듯한 분이면 일단 뭐 이제 coursebook 들고 가서 교실에서 교재랑 선생님에게 충실하게 따라가는 데 집중하셔야겠지만, 나는 이제 그런 이제 학원을 다니면서도 교실 밖에서 좀 더 하겠다, 좀 더 복습하고 연마하겠다 한다면 이제 실제로 그래야 돼요. 이제 워크북은 가장 손쉽고 편리한 수단이 됩니다. 또 학원을 다니지 않는, 이제 혼자 공부하시는, 독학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coursebook보다는 워크북이 더 좋은 수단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또 이런 뭐 앱이니 뭐니 하는 첨단 학습 도구들이 막 쏟아져 오는 이런 와중에도 컴퓨터나 이제 인터넷을 통해 이제 소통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여전히 얼굴을 직접 맞대고 이야기를 나누고 또 이제 클릭하고 이제 마우스를 이용해서 막 drag and drop하고 뭐 이러는 것보다는 펜과 종이를 사용해서 기록하고 정리하는 이런 학습을 원하거나, 사실은 이런 전통적인 약간 아날로그적인 이런 학습 방법을 선호하는 분들이라면 저는 특히 이 워크북이 정말 적절한 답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분명 어, 지금 시대는 좀 더 디지털 기반으로 그리고 어떤 테크놀로지들을 활용하는 방향으로 이제 흘러가고는 있습니다만, 어, 그것이 무조건 정답이고 기존의 어떤 이 사용되었던 방법이나 학습 환경들이 다 무조건 없어져야 되고 부정돼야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특히 아날로그적인 학습 방법을 원하면서 독학으로 어떤 이런 coursebook의 좋은 내용들을 내가 좀 익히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저는 워크북을 추천합니다. 또 따로 본교재로 이제 어떤 회화 수업을 듣거나 하시는 분들도 선생님들이 따로 꼭 워크북을 이렇게 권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아예 워크북의 존재를 모르는 학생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집에서 내가 뭔가를 좀 더 해야겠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는 분들, 그 교재에 해당하는 워크북이 있다면 그 워크북을 한번 활용해 보시라는 얘기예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워크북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해봤어요. 어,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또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